그다음에 뒤돌아서요. 아니요, 이게 촛불. 아, 문 열고.
자, 촛불 켜주시고요.
신용만, 신용만. 딱 됐어.
네, 켜졌습니다.
닫아주세요. 딱 됐다.
자, 양가 어머니께서 서로, 자, 어머니께서 이제 내빈 여러분을 향해서 쓰시고, 양가 어머님 인사 감사합니다. 자, 어머님 퇴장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새로운 인생의 주인공으로 첫 발을 내딛는 그 누구보다 듬직하고 신랑 입장! 자, 신부 입장! 자, 다음은 원래 요 대목에서 뭐 다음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우리 사위 양정모 군이 여태까지 프로포즈를 제대로 못했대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순간에 프로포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있겠습니다.
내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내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을 알고 살겠습니다.
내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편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을 알고 살겠습니다.
저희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자, 두 사람 반지 교환이 있겠습니다.
아니, 크게 썼어요. 인생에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되는 경사스러운 날에 먼 길을 마다 않고 찾아주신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입니다. 이제 신랑 양정모 군과 신부 양, 강현희 양은 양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곰은 뚱뚱해 애기 뭐야?
엄마 곰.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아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신랑 신부 행진. 자, 풍선 날리겠습니다.